아, 색깔 다 까졌어.
조끼 남는 거 조끼 있어요?
형! <laughs> 벌써 십 초 지나갔어요.
영국 건데? 어, 영국 거 아니야?
형 벌써 이십 초 지나갔는데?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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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저 감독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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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 선생님 다 골라면 그래, 동원이잖아, 그지?
우리 거 아니래. 딴, 딴 애들 거래.
동원 축구, 아니, 동원 여기 얘도 농구인데.
공, 공 따라가기 힘들.
영국 건줄 알고 착각하고.
풍색이랑 아니 풍색이랑 그 경신이랑 여기랑 차원이 달라.
그니까요.
봐봐. 차원이 달라.
힘내라 힘.
근데 어제 걔네 체격도 좋고 졸라 잘해.
그니까 일 학년이 솔직히 그게 말이 안 돼요.
근데 여기랑 거기 그 동원중이랑 거기랑 차원이 달라.
동원중은 저희가 이길 수 있을 필인데.
알았어.
동원중은 저희가 이길 수 있는데.
당연하지.
좀 상당히 좋아요.
난난요 난난난난난.
세 팀이야. 평평 영국 유십도 세 팀. 유십도 거기에? 응.
가, 가, 중범이 가, 이제.
가! 그렇지!
세워놔도 돼, 옆에.
천천히. 침착, 침착, 침착.
안 일어나, 이 새끼야.
침착.
아, 왜 떨어뜨리냐, 임마.
허이.
상빈 출발, 상빈 출발.
라인, 라인, 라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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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 가, 접근해, 접근해.
가!
어우, 빡세.
날라갈 필인데.
야, 상빈. 영화를 등지고서 부팅해가지고 가는
해, 해. 해, 해. 안 불었으면 무조건 해야지. 예.
아이.
아, 돌아서야 돼 다시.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아니, 여기로 가면 다시 이쪽으로 가야 돼.
침착.
말하는 거 다, 다 지켜, 바보.
침착이라고 얘기해 주잖아. 아이,
왜 이렇게 급해?
말해주시지.
또라이 아니니?
<laughs>
건우야, 건우야, 내가 먼저 컨트롤해.
왜 갑자기 화면이 없어, 어두워져요?
조용히 찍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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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끊어버려야 돼. 가서 끊어버리는 거야, 니가.
됐어. 아, 현수.
야, 얼른.
여유, 여유, 여유. 침착. 여유. 괜찮아. 그렇지.
바로 빼, 바로 빼.
아, 돌아서.
때려.
해결.
아이, 주현아.
상빈, 상빈 보성. 잘했어.
야, 임마 현수. 너 전방으로 막 자꾸 올라갈래? 이 자리 여기 아니야?
상빈아, 상빈. 안 도망가고 네가 먼저 페이크하면 괜찮다고. 밀면 파울인데 왜? 한 명만, 한 명만.
봐, 현수 봐, 또 봐, 달려가서 봐.
야, 현수, 승환이, 아니 둘이 왜 같이 다녀?
얘를 맞추는 게 아니야, 너는.
빨리 건우 또 서 있다 와서 그래. 서 있다 와서. 니꺼 니꺼 니꺼. 볼 잡아 볼. 건우 뭐해?
야, 현수야.
볼 잡아.
걷는 보고 있잖아, 걷는 줄로.
에이. 형규.
봐, 받아, 봐. 봐, 어떻게 해야 돼? 봐, 봐, 어떻게 해야 돼? 빨리 가! 내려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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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선혁 good.
선혁 좋아. 자, 현수.
괜히 가냐. 지영아, 지영아, 볼 잡으면 자신있게 괜찮아. 자, 움직임! 움직여, 이제 움직여! 자꾸 나와, 더 나와, 빨리 나와! 건우야, 어떻게, 건우야. 아니, 도망가라고!
출발! 출발! 출발!
머리로! 그렇지! 그렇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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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좋아! 야, 그렇게 하라고.
갑자기 자신 있게 줘, 임마. 완전 좋아.
아니, 진짜 안 하더라고, 계속. 성질나는 거야, 그냥. 진범! 진범! 어, 나이스.
야!
끝까지, 끝까지!
돌아서 반대! 반대! 기현이! 출발! 기현이 출발!
야!
반치, 반치! 괜찮아? 괜찮아. 출발!
선혁아!
자, 올라가, 출발 올라가. 선수는, 선수는 흘러나오면 되는 거야, 흘러나오면.
재우 형 잘. 아니, 근데 그게 잘 나간대.
주지 말고 찍어.
아니, 고정돼 있어서 잘.
머리 좀 밀어버리고.
야, 프리킥. 배워봐.
홍소비처럼 머리.
이건 형이 조정했을 뿐.
플레이를 잘 봐, 니네도. 이거 플레이가.
오.
어, 좋아. 어, 현역이! 맞춰서
못 막아.
벽, 벽 사이에서 때린 건데 그걸 살짝 맞았는데 저렇게 때리는
야, 현수하고 현수가 현수가 전방대기 안 하면 되겠다.
올라왔다 그냥.
현수야, 현수야, 전방대지 마. 앞으로 막 나가지 마. 이 사람은 이거.
지현, 지현, 현수, 현수, 그렇지, 현수, 현수, 뚝 나오면서, 나오면서 현수. 상빈이 출발. 이, 이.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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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야, 상빈아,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 건우도 나와. 선혁이, 더 나와. 선혁이, 에이, 어디 보냐 이 새끼야. 선혁이 줘, 확.
그렇게 하는 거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씨. 또, 또 그냥 또, 또, 또. 탁, 탁. 쓰지 마, 쓰지 마.
야, 현수, 현수, 현수.
그렇지. 오!
삼십칠 번과 사십칠 번은 같이
안 땡겨 여기. 빨리 안 땡겨.
거기 왜 가? 거기 왜 가?
빨리 안 땡겨. 스톱.
가, 됐어, 됐어, 맡아. 걔 맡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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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밀어 이제 밀어, 밀어. 이거 봐. 야, 건우야, 이렇게만 해도 돼.
아, 줘. 김범이, 김범이, 김범이 출발.
김범이.
김범이 출발. 그렇지.
돌아서.
돌아서. 천천히. 여유 있게.
너무 약하잖아.
야, 선혁아. 강하게 돼야 돼. 일 번, 일. 지영이 준비 일. 선, 건우야, 일.
꼭 앞으로만 가. 왜 앞으로만 가냐고, 공이. 공이 왜 꼭 앞으로만 가냐고.
지영이, 지영이 등져. 지영이 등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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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상빈. 상빈이. 또 출발. 어차피 남한테 갈 건데 왜 씨. 천천히. 야, 이 새끼야.
아이.
아, 나
세게 줘야지. 그렇지.
Good, good.
야, 개인기 안 할래?
<laughs> 넘었다.
어, 좋아. 야, 건우야, 거기서 한번 제끼고, 한번 제끼고 준범이 주면 되잖아.
지영이. 건우.
알았어.
잘 찍고 있어?
내려. 야, 저 내줘, 내줘. 바깥 쭉. 쭉 내줘, 쭉.
끝까지.
끝까지. 자, 쭉 내려. 아, 이번에 때렸어야 돼.
빨리 나와야지. 건우 내려와야지. 또 서 있어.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형님 잘 찍고 있는겨?
몰라요.
아, 아까 꼬리 넣은 거 찍었냐?
네.
안 찍었지?
찍었어요.
내가 땡겼는데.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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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올려!
응.
형규 봐라, 형규. 형규.
야, 라인! 야!
너 마, 가만있어. 나도 나도.
보성아, 불 때까지 그냥 해. 손 들지 말고.
지영아, 지영이 머리를 네가 따줘야 되는 거야. 움직여야 돼. 서 오는 거 받지 말고. 밀고 나와, 밀고 나와. 야, 이정환.
정환, 좋았어, 잘했어.
근데 이렇게 제대로 안, 야, 일차적으로 안 잡아? 정한아, 정한아 일차적으로 먼저 잡아야지 안전하게. 나이스. 야, 역시 일군이다. 허리 아프네. 그래, 허리 아팠어. 아이, 정한이. 아, 좋아. 정시야. 천천히, 천천히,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 그렇지. 여유. 저 누구냐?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여유가 중요해, 여유가 중요해. 그렇지. 돌아서. 야, 건우. 건우야.
진규, 진규야.
건우야. 헤딩하지 말고 뒤로 떨어져 가슴 뒤로 해.
화면이 검해져요.
요거를 살짝 그러면 밀었다 당겼다 한번 살짝 해.
제이야, 정한이 골키 보는 거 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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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수. 공 어디로 나오겠냐, 현수.
빨리 가, 빨리 가. 야, 새끼야, 빨리 안 가. 현수, 그렇지. 어, 현수 빨리 와, 빨리 와.
막았어, 막았어. 야, 저거 원래 공이 땅에 다 다는 거 오히려 쳐올리면 안 아웃이잖아.
네? 몰라요.
너 얼굴 나오나 봐봐. 야, 여기 찍어봐.
왜?
여기 찍어봐, 나오나 하고.
나와요.
어떻게 나와?
멋있게요.
다시 한번 찍어봐.
에? 공 찍어야 돼요.
응?
맞는 게 아니야, 현수야. 현수! 내가 따라다니는 게 아니야. 야, 야, 건우가 삼십일 번 맞다. 건우가.
너무 많이 간다, 저쪽으로.
자, 저 현수 잡아놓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갖고 나와, 갖고 나와, 갖고 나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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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확실히. 현혁이. 어, 돌아서. 그렇지, 반대. 오케이.
줘, 줘, 반대.
반대. 그렇지, 땅. 구, 땅. 그렇지. 가, 현수 가. 현수 뭐해, 진짜. 현수 뭐해. 그렇지.
또.
또, 안 떠, 현수. 안 떠, 현수 안 가.
뭐해?
현수 안 가. 나가. 그렇지, 천천히. 그렇지. 천천히 가, 가, 가지고 가.
네가 해, 네가 해. 어디 벌려, 어디 벌려.
허리 열어줘. 그렇지.
쳐 그냥 쳐버려. 아유. 그렇지. 달려.
한 번에.
그치? 누가 없어, 누구?
없어, 없어. 기현이, 기현, 기현.
선수 또, 또 전방 대라. 가, 빨리 나가. 그냥 나가, 그냥 나가. 얘를 나가, 임마.
잘했는데, 야, 이 형은 공 뺏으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빨리 나가서 이렇게.
천천히 갖고 나가. 현수야. 가, 쭉쭉. 더. 괜찮아, 해봐, 해봐, 쭉.
쳐, 쳐, 그냥, 그냥, 그냥,
해, 해. 그냥 해봐.
반대로, 반대.
이래.
열어줘.
너무 많이 붙었잖아.
현수, 이 새끼야. 현수, 어?
야, 현수. 야, 아, 네가 맡아야 되는 근데 걔
얘도, 얘도 이십육 우리 저기 중혁이도 이십육 번. 경기력이 골키퍼가 이십육 번이에요.
제이 제이 일 번이잖아.
골키퍼잖아.
가, 받아라, 받아놓고. 오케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빨리 가. 야, 빨리 밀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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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다 밀어.
일로 와.
밀어, 얘를 밀어야 돼, 얘를 밀어야 돼.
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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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연, 지연,
밀어. 봐,
돈다, 쟤.
지연.
얘 봐. 삼십육 골 보고 됐어. 거기까지.
그렇지.
선수 됐어. 선수 가. 헤딩 오케이. 빨리 나가. 빨리 다이빙. 다이빙. 이 새끼야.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자, 됐어. 됐어. 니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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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차분하게.
차분하게. 건우가 가면 됐어. 건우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오케이. 천천히 가, 가, 가. 가. 천천히. 오케이, 가.
가, 이제 가.
자, 준범이 이제 keeping 괜찮아.
가. 가.
쳐, 쳐, 툭 쳐, 투.
좋다. 좋아, 좋아, 좋아.
반대로. 그렇지.
좋아.
넘어, 쳐.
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여기 라인, 라인, 라인.
봐봐, 가운데 나갔잖아. 왜 비워놓냐고.